함은정♥김병우, 결혼하던 날 전격 공개. 티아라 효민, 우리 언니 너무 예뻐. 그룹 티아라 효민이 멤버 함은정의 결혼을 축하하며 마음을 전했다. 효민은 30일 자신의 소셜미디어 SNS 계정에 오늘 우리 언니 결혼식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 3장과 영상 한 편을 게재했다. 공개된 게시물에는 함은정, 김병우 감독의 결혼식에 하객으로 참석한 효민이 거울 앞에서 온 매무새를 체크하는 모습이 담겨 눈길을 끌었다. 또 다른 사진에서는 웨딩드레스를 입은 함은정이 결혼 행진 중 카메라를 발견하자 환한 미소를 짓는 장면이 포착됐다. 효민은 예쁘다라는 짧은 문구로 멤버의 새로운 출발을 향한 뭉클함을 드러냈다. 이어 함은정과 김병우 감독이 서로에게 90도 인사하는 모습이 공개됐으며 영상에는 두 사람이 영원을 약속하는 순간 꽃가루가 피날레처럼 날리는 장면까지 담겨 결혼식의 행복한 분위기를 고스란히 전했다.